아시아는 일본, 발리, 방콕, 그다음에 유럽은 파리, 스페인, 이탈리아 갔다 오고.
음, 방콕, 파리, 스페인, 이탈리아.
너무 임팩트가 남고 너무 좋았어서 그 이후에는 뭐 다른 데 뭐 알아볼 생각 없이 그냥 쭉 이용했던 것 같아요.
음,
대표님께서 따로 프라이빗하게 짜주는 일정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세심한 부분 다 체크해 주시고 하니까 그거에 너무 마음에 들고 현지에 여행 갔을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친구랑 갈 때도 바쁘게 이제 일상을 하다가 여행을 가는 거라서 다 읽고 가지는 못하는데 현지 가서 그것만 읽고 가도 왜 여기를 추천하셨구나. 짧고 간결하고 담백한 정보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 인터넷으로 블로그 엄청 정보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그 대표님께서 추천해 주신 거는 잘 안 나와요. 그래도 가면 어 진짜 너무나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너무 맛있고 현지인들한테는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인데 국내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곳, 숨어있는 보석 같은 곳, 유럽 전문가이시니까 그런 걸 다 알려주시거든요.
음. 한 곳은 로마를 갔을 때 추천해 주신 음식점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허름하고 아, 여기가 정말 맛있나 이런 생각을 하고 갔거든요. 근데 저는 이탈리아 여행을 통틀어서 두 군데 정도가 기억에 정말 많이 남는데 그 중에 한 곳이 로마에서의 그 허름한 식당이었어요. 정말 허름했거든요. 근데 정말 강추. 먹은 게 그 피자 도우랑 그리고 무슨 치즈였지? 그게?
부팔라.
상상도 상상도 못했던 거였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저는 대표님께서 이탈리아 간다고 했을 때 아말피를 이렇게 일정에 넣어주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말피에 가서 레몬 셔벗을 꼭 먹어보라고.
음, 음.
이렇게 아이스크림 말고 셔벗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탈리아 가서 보니까 소르베라고 하더라고요.
음.
레몬 소르베를 가서 꼭 먹어봐야 된다. 근데 여기 인터넷에는 그런 정보 없거든요. 아우, 그거 진짜 너무 맛있어서 갖고 와서 진짜 팔고 싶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음, 음,
그 정도로 너무 맛있어서 저희가 아말피에서 이틀 머물렀는데 계속 내내 먹었어요.
음. 우리 가서 이거 사업할래? 이럴, 이럴 정도로 너무 맛있었어요.
음. 여기 와서 팔면은 요새 뭐 이렇게 젊은 세대들은 왜 저기 뭐야 충분히 사 먹지 않을까.
디저트 투자 많이 하니까 충분히 사 먹을 것 같아요. 처음 보면은 아, 양이 많네 싶은데 너무 맛있어서 먹다 보니까 다 먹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생각나는 맛이다.
음. 진짜 대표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아말피는 꼭 가야 된다.
응.
아주 예.
레몬 소르베 먹으러?
저희가 말 듣기를 너무 잘했어요.
음.
저희가 처음에는 아말피 거기까지 가야 돼? 그랬었거든요. 이탈리아 남부 지방에. 그래서 거기 가는데 기차 타고 배 타고 이렇게 들어가서 아, 이렇게 거기까지 가야 돼요, 대표님. 근데 아, 거기는 꼭 가세요. 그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너무 대만족이었어요.
저는 어, 대표님이 가장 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숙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예산이라는 걸 정하고 가기 때문에 어, 마냥 비싼 호텔만은 갈 수 없는데 대표님은 저희 예산에서 이 호텔을 갈 수 있어? 그럴 정도로 좋은 호텔, 그리고 특히나 여행을 가는 구성원의 감성에 맞게 짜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되게 러블리한 그런 데도 있고, 음, 그냥 오래된 역사가 담긴 호텔도 있고.
음. 그리고 일단 교통이 너무 편리한 거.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가격대가 싼 데로 가려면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데 저희는 외곽에 나가지 않고도 전혀 불편하지 않은 좋은 위치에 숙소를 예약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하고 지냈어요.
음, 음.
여자들이 가면은 굉장히 호텔의 아기자기한 디테일 많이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맞아요. 음,
방에 딱 들어왔을 때 뭐 어떤 예쁜 액자가 있다든지 커피 머신이 예쁜 게 있다든지 이탈리아니까 컬러 감각이 너무 끝내줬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가 역시 틀리구나.
음, 음, 맞아. 음.
대표님은 그 거기서 굉장히 오래 사셨던 분처럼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찝어서 해주신 것 같아요.
음, 현지를 가보지 않으면 차, 예, 알 수 없는 그런 호텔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알 수 없는 거. 응.
그러니까 비앤비 같은 형식이라 하더라도 아, 호텔급 아닌가? 그런 숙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블로거나 유튜브나 통해서 알 수 없는 너무 훌륭한 숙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가끔씩 왜 저희가 이제 십만 원짜리를 하고 싶은데 대표님께서 아, 만 원만 더 쓰시고 십일만 원에 이, 이 호텔에 묵으시죠.
맞아.
그러면 저희는 예산이 만 원이 초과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만 원이 더 드는데 아, 그래도 여기가 훨씬 좋습니다. 음, 아, 한번 대표님 한번 믿어볼게요. 그래서 저희가 만 원을 더 투자해요.
음,
그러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진짜 탁월하세요.
훨씬 더 좋은 위치, 그리고 조식도 너무 더 훨씬 맛있고요.
음, 조식도 좋고.
그리고 호텔 분위기도 훨씬 좋, 깨끗한 건 이제 기본이고.
음, 음, 다 맞아요.
예.
음, 어, 음, 맞아요.
님은 이거 어떻게 여기 다 와봤어? 막 이렇게 저희가 말을 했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해주지?
맞아요. 음.
취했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는 미술을 그림 관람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대표님께서 제 그 취향을 아시, 아시니까 이 미술관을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저는 제가 또 그림에 대해서 조금 알아서 미술관도 좀 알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미술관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 여기 이게 뭔데요? 그러면은 제가 몰랐으니까 좀 이렇게 처음에는 신뢰가 안 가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세요 하면서 갔어요. 로마에 가면은 보르게세라는 미술관이 있거든요. 거기를 대표님께서 꼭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정말 어, 너무 대만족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어떤 책이나 그런 데서 봤던 고대 로마 시대의 그 조각 작품들이 대부분 모여있는 그런 엄청난 미술관이었는데 아, 내가 이런 걸 왜 몰랐지? 이런, 그러니까 고객의 취향에 맞게 그런 걸 하나하나 이렇게 딱 선정을 해서 추천을 해주시니까 그런 점 너무 좋았어요. 포인트를 잘 찝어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 저희가 계획 짤 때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탈리아가 처음이 아니었고 저는 처음이었거든요.
이탈리아를 가면 박물관을 간다 그러면 저는 가고 싶고 이 친구는 갔다 왔으니까 또 가기 불편할 것 같기도 한데, 그냥 그걸 이제 저희가 사전 협의할 때 말씀을 드리면 시간 배분이나 일정 조정을 잘 맞춰주세요. 가서 트러블이 있거나 불편하지 않게 사전에 미리 다 그거를 알아서 해주시니까. 그리고 또 저희 바티칸 갔을 때는 그 현지에서 그 다른 분이 나오셨는데 저희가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젊은 사람하고 섞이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고 그 안내해 주시는 분이 저희랑 성향이 다를 수도 있는데 그런 것조차도 저희랑 비슷한 그분을 일부러 시간을 맞춰서 그 시간대에 넣어주시거나 그렇게까지도 배려를 해주세요. 그것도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세심하세요.
이제 저희가 현지 출발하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저는 속으로 나 이- 이런 것까지 들어야 되나? 이거 too much인데? 저 속으로 이제 생각하고 가면은 아, 대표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이유가 있구나. Too much라는 게 그 조심해야 될 부분을 까먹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too much를 해주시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그게 딱 생각이 나서 그게 도움이 됐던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저는 그 경험도 있었어요. 저희가 대표님하고 처음 인연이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 제가 해외 경험이 많지 않았을 때 패키지 여행으로 처음 인연을 맺었는데 이제 외국은 볼트가 틀리잖아요. 그래서 돼지코 준비하고 가라고 그러셔서 흔히 이제 그 정도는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가기 며칠 전에 그걸 택배로 보내주신 거예요. 아이들 어려서 다 챙기기 힘드실 것 같다고 그걸 택배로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진짜 그게 투머치긴 한데 그 정도의 따뜻한 마음을 갖고 계시구나 감동받은 적이 있어요.
오래전부터 대표님한테만 일정을 짜서 이렇게 프라이빗 여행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친해졌어요. 그래서 거의 러버 수준이에요. 그래서 어, 대표님께 하고 싶은 말은 앞으로도 이렇게 프라이빗 여행 일정 too much하게 잘 짜주시길 바라면서 사랑합니다, 대표님.
그냥 대표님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 마인드가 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변해도 대표님이 좀 힘드셔도 늘 따뜻하게 지켜주는 그런 대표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갑자기 뭉클해져요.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생각하니까 음, 뭉클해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진짜 이렇게 처음 뵀을 때는 아, 깐깐하고 왠지 좀 약해 보이시고 이래서 좀 믿음이 덜 갔거든요. 근데 볼수록 아, 여행에 대해서 진심이시구나라고 느끼니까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 갑자기 너무 뭉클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니야. 저는 진정한 나를 내가 보는 것라고 생각해요. 진정한 나를 여행지에서 발견하고 와서 다시 여기 한국에 와서 깨갱 살다가 다시 나가서 활기찬 저를 발견하죠.
그렇지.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것.
저는 쉼표요. 음, 딱 그 느낌이에요.
어, 트래블 레시피는 저에게 여행이라는 맛있는 메뉴를 제공해주는 곳입니다.
저는 신뢰, 믿음? 음.
대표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